다음 식에서 같은 문자는 같은 수를, 다른 문자는 다른 수를 나타냅니다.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그렇다면 A와 B에는 서로 다른 수가 들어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A와 B에 어떤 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A에 일단 10의 자리를 한번 보세요. A와 B, A에 또는 B에 0이 들어갈 수 있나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두 자릿수로 표현이 돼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A와 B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생각해 보면 A에 1이 들어갔을 때 B에 5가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건 10의 자리만 놓고 보는 거예요. A가 2이면 B는 4가 되고 A가 3일 때 B가 3이지만 같은 수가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러면 A가 4일 때 B는 2가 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 A가 5일 때 B가 1로 표현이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자, 그런데 1의 자리를 놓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1의 자리, A에 1이 된다? 그런데 B에 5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5하고 5를 더했을 때 A는 0이 되어야 해요. 따라서 조건을 만족하지 않지요. B에 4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4에다 4를 더하면 A가 8이 돼야 합니다. 역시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또 A가 4고 B가 2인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그랬더니 B에 2하고 2를 넣으면 A가 4가 되고요. A 4에다가 B 2를 더하면 60 몇으로 표현된다. 즉 B에 이렇게 2, 2, 2, 4 이렇게 넣어보세요. 그럼 64가 되는 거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조건을 만족한다. A가 5인 경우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A가 5인 경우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5고요. B가 1로 표현이 되는 경우 조건을 만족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바로 A가 4인 경우에 B가 2로 표현이 되는 경우를 찾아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조건을 만족하도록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봤어요. 그렇다면 또 하나, 이렇게 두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를 뺄 것이다. 그런데 그들의 차가 한 자릿수로 표현이 된다라는 것은 일단 10의 자리만 놓고 보았을 때 D라는 것은 2보다는 큰데 D는 2보다 1만큼 큰 수로 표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요. 그렇다면 이제 D하고 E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생각해 볼까요? D가 2이면 E는 1입니다. 또 3일 때 2, 4일 때 3, 5일 때 4, 6일 때 5, 이렇게 7일 때 6, 8일 때 7, 그리고 9일 때 8과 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요. 그렇다면 우선 2하고 1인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그럼 21 빼기 12 이렇게 표현이 되니까 9. 그렇지만 여기는 D가 되어야 한단 말이죠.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요.
D가 3일 때 E가 2일 때를 생각해보면 32 빼기 23입니다. 역시 9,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럼 1의 자릿수끼리 뺐을 때 계산의 결과는 9가 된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중에 어떤 조건을 찾아야 할까요? 바로 이 마지막에 있는 98 빼기 89, 이 값이 바로 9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 빈칸 안에 알맞게 표현하면 98 빼기 89는 9가 되더라. 이와 같이 표현하여 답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조건을 만족하도록 알맞게 수를 써넣어 보세요.